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번 시간에 배운 샤세 네 번 제자리에서 하는 거, 앞으로 하는 거 댁에서 많이 연습하셨나요? 어, 댄스는 눈으로 하면 안 되고요. 내 몸을 움직여서 해야지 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근데 간혹 우리가 이제 온라인 강의를 이렇게 보다 보면 내 몸은 의자에 앉아서 하나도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눈으로만 보고 아, 다 했구나 그런 착각에 빠지게 돼요. 근데 눈으로만 하면 절대 늘지 않고요. 일어나서 내 몸을 움직이셔야 돼요. 많이 움직일수록, 여러 번 움직일수록 어, 댄스를 잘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어, 샤세에 이어서 락 스텝을 앞으로 뒤로 이렇게 해볼 건데요. 자, rock step. Rock이라는 거는 이렇게 흔들리는 거, 그네가 흔들리는 거, 자, 엉덩이 이렇게 흔들릴 때 rock, hip rock이라 그래요. 자, 앞으로 왼발을 앞으로 체중 다 두세요. 제자리 오른발로 다시 체중 옮기세요. 왼발 들어서 뒤로 체중, 오른발에 체중. 체중을 앞에 갔다 뒤에 갔다 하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발로 체중을 옮기시라는 거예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제가 이렇게 풀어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말씀드릴 때 처음에는 모르지만 몇 번 들으시면 그걸 따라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걸 입으로 따라하면 두 배의 효과가 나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할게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입을 모아서 다 따라 하셨나요? 자, 근데 체중을 앞으로 옮기면서 다리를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 뒷다리 갖다 붙이는 거예요. 자, 왼발에 체중 있죠? 다시 오른발 왔다가 왼발 들어서 뒤에 체중하면서 앞에, 앞에다 체중 그대로 두세요. 이렇게 브레이크 걸듯이. 자, 앞, 제자리, 자, 브레이크, 제자리, 앞, 제자리, 브레이크, 제자리. 이렇게 브레이크 걸 때 무릎을 탁 해서 굽혀서 최대한 각도가 나오게 굽혀주시면 예쁜 동작이 나와요. 다시 한번 할게요. 앞, 제자리, 브레이크, 제자리, 앞, 제자리, 브레이크, 제자리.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뒤로 한번 할게요.
자, 시작. 앞, 제자리, 뒤, 제자리, 앞, 제자리, 뒤, 제자리. 뒤로 갈 때 스텝이 중요한데요. 뒤로 갈 때 만약에 브레이크를 안 걸면 앞, 제자리, 앞, 제자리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몸을 그냥 탁 놓고서는 뒤로 다 움직이면 앞에 발이 들리면서 몸이 균형도 잃고, 앞에서 딱 잡아주면 균형도 깨지지 않고 아름다운 라인이 나와요. 자, 붙이고 브레이크, 붙이고 브레이크. 다시 한번 뒤로 볼게요. 자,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옆으로 다시 한번요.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앞에 가서 할 때 다리 사이 탁 붙이는 거 잊지 마시고, 뒤에 가서 할 때 앞에 다리에 체중 들어서 줘서 브레이크 하는 거. 그게 여기 키포인트예요. 다시 한번 시작. 앞, 브레이크, 앞, 브레이크. 됐나요? 음악에 맞춰서 한번 발동작만 해보겠습니다. 자, 바른 자세로 하고 왼발부터 하나, 둘, 시작. 앞. 계속 할게요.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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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옆으로 할게요. 하나, 둘, 시작. 브레이크, 브레이크. 계속 연습할게요. 자, 뒤로 할게요. 바른 자세로 하나, 둘, 시작. 앞, 뒤, 앞, 뒤, 앞, 뒤, 앞. 계속 할게요. 됐어요? 여러분 입과 입도 함께 앞, 뒤 하면서 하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자, 이번에는 손 동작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자, 손 동작은 앞으로 갈 때 왼쪽, 자, 뒤로 갈 때 오른쪽, 앞으로 갈 때 왼쪽으로 펼치고 뒤로 갈 때 이렇게 앞하고 뒤만 구분해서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그렇게 각각 네 번만 하면 돼요. 어떻게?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발 동작이 완벽하게 됐을 때, 어, 팔 동작이 들어가야지 그걸 동시에 하려고 그러면요, 어, 바-, 올바른 동작을 배울 수도 없고 너무너무 막 그냥 어지러워서 예쁜 동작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댁에서 연습하실 때 발 동작 다 익히시면 그 다음에 손 동작에 들어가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손이 아니고 이 스텝이에요. 어, 스텝 익숙해지면 팔 동작은 지금은 제가 이렇게 원칙대로 가르쳐 드리지만 근데 잘하는 사람들은 나름대로의 더 우아한, 어, 손 동작, 팔 동작을, 어, 해도 무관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스텝이에요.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앞으로, 왼발 앞으로 갈 때 두 손 왼쪽으로 하나, 둘. 자, 왼발 들어갈 때 하나, 둘. 하나, 둘. 브레이크 걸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연습할게요. 계속, 계속, 계속. 자, 옆으로 한번 할게요. 시작. 하나, 둘, 브레이크. 하나, 둘, 브레이크. 하나, 둘, 브레이크. 하나, 둘, 브레이크. 자, 뒤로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다 됐나요? 그러면 트위스트부터 지금 여기까지 음악에 한번 맞추겠습니다. 자, 트위스트부터 연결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원, 투, 샤세. 락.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원, 투, 샤세. 락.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자, 옆으로 할게요. 잡음이. 하나, 둘, 시작.
One, two, chassé. 앞으로 rock. 뒤로. 한 번 더. 트위스트 시작. Kick, kick, slow, slow. Chassé. Rock 앞으로 뒤로. 자, 뒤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Kick, kick. One, two, three, four. Chassé 네 번. Rock 앞으로 브레이크, 브레이크. 다시 한 번요. 하나, 둘, 시작. One, two, chassé 네 번. Rock 앞으로 뒤로 브레이크. 한 번 더요. 하나, 둘, 시작. 아이고. One, two, three, chassé. Rock. 네. 자, 여기까지. 여러분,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 같이 댄스는 눈으로 하는 거 아니고 몸으로 해야 돼요. 자, 어, 계속 강, 강의가 진행됨에 따라서 음, 진도 하나씩 하나씩 추가되잖아요. 동작이 추가된 거 열심히 연습해서 그 앞에 거랑 붙여서 하는 거, 연결해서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날의 강의도 완벽하게 여러 번 연습을 해야 되지만 그 동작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앞에 동작하고 연결해서 이제 음악 한 곡 틀어놓고 계속 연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댁에서 몸을 움직여서, 눈 말고 몸을 움직여서 열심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